해성국제컨벤션고등학교 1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정보 보안과 개인정보 보호를 공부하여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교과서 375쪽입니다. 정보 보안은 컴퓨터와 통신망이 결합하여 만들어낸 가상현실에서 사람들의 선과 악이 그대로 복사됨에 따라 나타나는 범죄의 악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어입니다. 정보 보안은 안성을 보장하는 반면에 사용의 불편과 비용이 늘어난다는 것은 어쩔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 5의 11은 정보 보안을 세 가지 성격으로 구분했습니다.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이 그것입니다. 이 세 가지 성격 가운데 기밀성을 외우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대 주석이 김일성입니다. 이 사람 김일성이 북한을 다스릴 때에 북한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외국에서 전혀 거의 몰랐었다는 이야기가 전하여 옵니다. 정보 보안은 정보지식사회가 추구하는 편리성, 효율성, 신속성과 충돌하는 뜻입니다. 무결성만 해도 그렇습니다. 행정안전부의 주민등록 서버에서 제가 여자로 바뀌었다든지 결혼도 안 한 언니가 혼인신고되어 있다는 그런 일 말입니다. 그러나 가용성은 두 가지 목표에 비하면 인정받은 사용자에게 정보지식사회가 추구하는 편리성, 효율성, 신속성을 보장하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컴퓨터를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대표인 운영체제로 나눈 상태에서 어디에서 어떻게 보안을 할 수 있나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파일과 폴더 부분에서의 보안 방법을 보겠는데요. 가운데 백업과 암호 설정을 배워보겠습니다.
가장 안전한 정보 보호의 방법으로 완전히 다른 보기억장치에 복사를 해놓는 것입니다. 에 따라 정기적으로 해야 하며 실천이 중요합니다. 워드 프로세서의 보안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안 탭에서 문서를 열 때에 검사를 하고 실시간으로 검사하여 차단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자동 업데이트 탭에서 검사 프로그램을 업데이트, 갱신하는 것입니다. 구글 워드 프로세서의 보안에서 마지막으로 파일에 직접 암호를 거는 방법이 있습니다. 를 저장할 때에 설정을 하여 암호를 모르는 사람들로부터 파일 열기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프로그램은 우리나라에서 아주 혜택이 있습니다. 개인용 컴퓨터에는 V3와 알약이 무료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를 골라 설치합시다. 그리고 업데이트가 주기적으로 되도록 설정하여야 합니다. 입니다. 정답은 맞다입니다. 설명을 읽어봅시다. 이 그림은 우리의 개인정보가 어떻게 처리되고 있는가를 짧게 보여주는 흐름도입니다. 이만 처리된다면 별이 없겠습니다만 개인정보는 살아있는 사람을 볼 수 있는 정보이며 성명, 주민등록번호, 전화번호 및 사진, 영상, 학교, 직장 등입니다. 보기 들어 제 이름만으로는 몇 명이 나오므로 제 드러나지 않지만 제 이름과 직장명을 연결만 시켜도 저를 딱 알아낼 수 있습니다. 않습니까?
정보 처리자는 우리가 주민등록된 행정안전부에 연결된 시청, 구청, 시교육청, 주민센터 등의 공공기관과 학교 등의 법인, 종교단체 등이 되겠습니다. 학교에서 특히 담임 선생님은 여러분의 개인정보를 많이 취급하므로 여러분의 부드러운 감시도 필요합니다. 다음은 개인정보 취급자입니다. 이번에 일어난 N번방 사건에서 주범에게 여성들의 개인정보를 넘긴 인간들의 직급이 바로 이 개인정보 취급자입니다. 개인정보 보호의 실질적인 자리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정보 주체는 표현이 마음에 들지 아니하지만 개인정보가 가리키는 사람, 여러분이 되겠고요. 제3자는 개인정보 처리자를 제외한 모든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 그림은 여성가족부에서 홍보하는 안내지입니다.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정보의 소중함은 이미 말씀드렸고, 이미 여자들에게 주신 선물 탤런트가 있는데 그것이 한 글자로 촉, 글자로 눈치, 느낌, 육감이 있습니다. 일단 SNS에서 느낌이 안 좋은 링크는 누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좋은 남자, 놓고 싶지 않은 남자, 다른 여자에게 빼앗기고 싶지 않은 남자가 사랑의 증표로 진한 사진, 영을 남자고 할 때에는 여러분은 차가운 이별이 얼마 안 남았음을 생각해야 합니다. 이 사진, 영을 남기는 방법은 1970년 80년대에 연예인들을 소속사에서 나가는 것을 막기 위한 치열한 방법이었습니다. 이 방법이 여러분 곁에 너무 가깝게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사회를 울리고 있는 N번방 성착취 사건은 남들의 외모, 직업, 학력, 나이를 들먹일 필요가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나이로 하자면 여러분과 거의 같은 10대도 있으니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이런 어려운 자리에 빠졌다면 혼자 힘으로 또는 친구들의 힘으로는 빠져나올 수 없음을 아셔야 합니다. 도움을 청하기가 버거운 그리고 어렵지만 어른들에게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정보 보안과 개인정보 보호를 공부하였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